Receiving incoming transmission.
Gentlemen, you've done very well. But remember that we've still got a job to do. The seeds of a new empire have been sown, and if we hope to reap...
Ah, to hell with you!
You're making a terrible mistake. Don't even think to cross me. I have sacrificed too much to let this fall apart.
You mean like you sacrificed Kerrigan?
You'll regret that. You don't seem to realize my situation here. I will not be stopped. Not by you or the Confederates or the Protoss or anyone.
연합이건 연합이건 프로토스건 호프룰루 구역을 차지할 수 없다면 이 지역을 불태워버리겠다.
I will rule this sector or see it burnt to ashes around me.
아니지, 차라리 잿더미로 만들어버리겠다. 그렇지 않다면
The hell with him.
If you try to get in my way,
We're gone.
자, 그 아크투루스 맹스크의 명언이 나온 그 미션이죠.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리놈이건 연합이건 프로토스건 그 누구도 이 지역을 갖지 못하면 차라리 잿더미로 불태워 잿더미로 만들어버리겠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어떻게 아크트루스 케리건을 희생시킨 맹스크한테 염증을 느낀 레이너가 레이너가 또 탈출을 하는 탈출을 하는 그런 내용인데, 이번에는 또 제가 자치령이 입장이 되어서 레이너를 상대하는 그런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목표가 이온 캐논은 반드시 사, 살아남아야 한다. 그리고 레이너 사살. 그리고 어디 보자. 반란군 기지 싹쓸이. 아유, 어제도 그렇고 오늘 레이너 몇 번 죽는 거야? <laughs>
Well, Commander, looks like we're on our own. It's funny. Seems like yesterday Arcturus was the idealistic rebel crusader. Now he's the law and we're the criminals. Kills me to know that we helped him achieve his goals of conquest. Damn it. I shouldn't have let her go alone.
치, 치.
The fleet is prepped and ready, Commander, awaiting orders. It appears that General Duke has successfully activated Tarsonis's primary defensive weapon, the ion cannon. The cannon must be shut down if any escape attempt is to be made.
자, 내용 대충 이해했죠? 탈주하려는 레이너를 붙잡기 위해서 듀크 장군이 이온포를 가동시켰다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미네랄은 빵빵하고, 그리고 tech란 tech는 죄다, 죄다 있고, 어떻게 발전을 해 나가면서 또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번엔 뭐 저기 하나밖에 없나요? 이 친구밖에 없네? 파란색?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파란색밖에 없는진 뭐 잘 모르겠고, 일단은 어지간한 어빌리티가 다 업-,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여러가지로 고생을 덜, 고생을 덜은 상태요.
부속 건물 완성.
중앙에 멀티가 있나? 아, 일단 멀티가 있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일단은 저기 없네요. 저기에 저기에 저기 없는 걸 확인하였으니까 멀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또 미네랄이 굉장히 많은 걸 보니까 이번에도 미네랄 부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어떻게, 뭐야, 썬더차일드? 자, 락다운 걸고,
무선 교신기 가동.
일단 저 친구 락다운 걸어준 다음에 어디 보자. 그런 다음에 또 핵을, 핵을 떨궈야 하는데 핵을 저기다가 떨구도록 할게요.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핵 떨궈줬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coughs> 또 핵 장전해주고 어떻게 버텨보도록 합시다. 아이 뭐야, 어딜 도망가? 에? 뭐야, hallucination이었네요? 아닌데? Hallucination, 저게 hallucination이라면 락다운 맞고 바로 뻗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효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하, 저 있구만. 아니 근데 왜 히페리온이 아니라 왜 썬더차일드라고 써져 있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일단은 여기에다가 멀티를 해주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분명 또 미네랄이 남아 돌 거요. 미네랄이 많이 남아 돌 거니까 어떻게 어디 보자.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서플라이를 쫙쫙쫙 눌러주도록 하고 핵미사일이 준비됐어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러면 또 핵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저기 미사일 터렛 있는 쪽으로 한번 떨궈 보도록 할게요. 어, 야야야야야. 아이 참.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그래도 이게 양반인가. 핵을 떨구기 전에 죽어가지고 괜찮아요, 지금.
탱크 두 마리 더 만들어주고, 그리고 여기에 또 멀티가 하나 있습니다. 멀티가 또 하나 있고, 어디 보자. 지금 급한 게 가스인데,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cloaking 해주고. 에? 뭐야, 노란색? 아이고야. 아니 뭐 이렇게 많아? 좀 쓸데없이 많은 것 같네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언제 또 왔어? <laughs> 뭐야, 쟤 혼자 쟤 혼자 혈혈단신으로 저기까지 왔네. 아니 근데 저 레이스는 뭐 어떻게 나왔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보니까 트리거 생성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부속 건물 완성.
자, 다시 cloaking 해주고, 일단 부대 지정해준 다음에 또 어디 보자. 배틀이랑 또 딴 거를 뽑아주고. 자, 뭐야.
시스템 작동 중.
근데 왜 하필이면 따, 다른 이름도 아니고 왜 썬더차일드래? 일단은 레이스부터 박멸을 시켜주도록 하고, 어디 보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된다?
보고드립니다.
또 분명히 이 친구가 또 리... 그래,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또 차원, 차원 도약으로 튀었다는 설정이라고 봐야 될까요, 이거는?
목표 위치는
그리고 원래 이 부근에 한 세 시쯤에 멀티가 있었거든요.
알겠습니다.
언덕 멀티 하나 있었는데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일단은 있네요. 있고, 어떻게 저 친구들 또 막아줘야 하는데 어떻게 올라나? 얘들? 아, 일단 여기로 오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레이스로 탱크를 잡아주도록 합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현, 지금 현재 테란 열 번째 미션 심판의 망치를 하고 있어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전송 수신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어떻게 핵도 좀 떨궈주고 뭔가를 해줘야 한대.
듣고 있습니다.
망령 출격 대기 중.
일단은 좀 앞에 가가지고 진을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계속해서 오고 있어. 어디 보자야.
보고드립니다.
command 하나 만들어주고 또 세시를 먹어주도록 할게요. 세시를 먹고 또 유령 한 마리 가지고 저기다가 핵도 떨궈주고 여러가지로 좀 할 게 많습니다. 팩토리 두 개 지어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자, 또 뭔가 보였어요. 분명 또 그거겠죠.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히페리온.
말씀하십시오, 사령.
어, 뭐야, 잠깐만. 저기다가 멀티를 만들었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 수행 중.
이게 또 이름이 썬더차일드인데. 자, 또다시 락다운. 아, 진짜 왜 <laughs> 진짜 왜 딴 것도 아니고 왜 썬더, 썬더차일드야? 히페리온 푸트, 히페리온 프로토타입 이름인가? 썬더차일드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망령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개시. 유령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은 cloaking 해주고 마인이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저기 마인이 깔려 있을 거예요. 어떻게 대충 파악을 했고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을 떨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핵 격납고 하나 더 만들어주고, 어디 보자. 또 command 하나 띄워서 가스 쪽에다가 또 멀티를 해주고, 또
망령 출격 대기 중.
뭐야, 난 깜짝 놀랐어 저거 보고. 진짜 real 에어, 에어쇼 하는 줄 알았어 저거 보고.
느긋하게 갑시다.
어 뭐야, 아, 쟤네들 왜 이렇게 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부속 건물 완성.
어떻게 초동 조치는 된 것 같습니다. 핵도 만들어주고. 일단 노란색 테란이 계속해서 오는 것 같은데 일, 일단 일종의 웨이브인 것 같아요. 뭐야 넌 저리 안 가? There is mine. 아마 그런 것 같네요. 보니까 추측상 저 노란 거를 안, 안 부수는 이, 안 부수는 이상 저 웨이브가 계속 오는 것 같습니다. 주기적으로.
대기 중.
어떻게 미네랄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남아도니까 supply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어 뭐야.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nuclear가 준비되었어요. 어 뭐야 잠깐만.
말씀하십시오, 사령.
일단은 또 히페리온 또 lockdown 시켜주고
과저.
통신 개시. 통신 개시.
배틀 크루저 두 마리 해주고 또 골리앗 해주고. 어디 보자야.
확인했다, 본부.
일단은 저 전진기지에 핵 좀 떨구도록 하겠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일단 체력이 반 까이니까 또 차원도약을 통해서 도망갔어요. 히페리온이.
말씀하십시오, 사령.
자, 핵 한방 또 맞춰갖고 또 계속해서 핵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보자.
무선 교신기 가동.
어떻게 vessel도 좀 끌고 올 걸 그랬나 봅니다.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동 완료. 전송 수신 중.
자, 뭔가 계속 오고 있고, 오고 있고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거, 거기에 쫄 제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도록 할게요.
보고드립니다.
어, 보자, 고스트 한 마리 있었는데 어디에다가 핵, 핵을 떨궈야 될까? 시간이 얼마 안 남긴 했는데 한번 떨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야야야야, 피해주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듣고 있습니다.
망령 출격 대기 중.
유령 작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아유, 재밌다 야.
유령 작전 개시.
이러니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핵이 한 발 더 남았으니까 또 한 발 떨궈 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이번엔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뭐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와? 예?
업그레이드 감지되었습니다.
아유, 오질나게 도네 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일단은 armory 만드는 걸 깜빡했으니까 armory도 좀 많이 만들어주고. 자, 일단 이 타이밍에 하나 더 떨굴 수 있을 거예요.
공격
Cloaking 해주고. 어? 뭐야? 저걸 또 감지한다고?
수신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시야가 여기, 시야가 보이는 건가? 아예 보이나 보네 이게.
듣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어떻게 고스트가 필요한데 지금. 고스트랑 또 골리앗이랑 또 어디 보자.
무선 교신기
망령 출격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핵미사일이
자, 핵 또 한번 떨궈 보도록 합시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일단은 또 막아준 것 같아요.
보고드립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골리앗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너 has been killed. 레이너가 죽었다고 합니다. 히페리온에 타다가 죽었어요.
이렇게 해서 레이너는 도대체 몇 번째 죽은 거지? 어디 보자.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다섯, 여섯, 여섯 번째 죽었나? 아이, 모르겠다. 네 번째 죽었나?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이, 뭐 세는 의미가 있을런지는 모르겠는데 뭐 또 계속해서 죽을 거예요. 일단은 시즈 모드 해주면서, 어이구야, 뭐 사람 놀리게 하네.
무선 교신기 가동.
또 이렇게 터렛 또 간간히 만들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뭐 계속해서 오네요. 레이스, 레이스가 계속해서 불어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보니까.
시스템 작동 중.
전송 수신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송 수신 보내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자, 이대로 계속 쪼이면서 밀고 가도록 합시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급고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일단 계속해서 오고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별 위협 될 거 없어요. 아, 뭐야, 배틀크루저도 온다고? 이제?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하긴 뭐 올 때 됐지. 자, 또 cloaking 해주고 또 서플라이 있는 곳이랑 또 barrack 있는 곳에 그걸 해주도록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뭐야,
아군이
어, vessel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유령 작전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starport 있는 쪽에 떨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coughs> 아, 맞다.
유령 작전 개시.
다 떨어졌지 이제.
모든 승무원
자, 이렇게 해가지고 레이너의 타소니스 탈출기는 이렇게 무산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일단은 그냥 cloaking 저거 무시하고 계속 달려보도록 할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 뭐야? 자원 뭐 이렇게 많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그 미사일 turret 부셨거든요? 노란 미사일 turret을 부시긴 했는데, 근데 일단 계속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웨이브가.
아군이 공격받고
뭐 일단 왠진 모르겠는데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해봤자 의미가 있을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자, 일단은 계속해서 밀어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자, 마지막은 핵으로. 아니다, 할 필요가 없겠다.
전송 수신 중.
할 필요가 없겠어.
좌표를 보내십시오.
다 썰어버려가지고 이젠 뭐 핵으로, 핵으로 썰어버릴 뭣도 안 남게 되어가지고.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자, 지지. 이렇게 레이너의 타소니스 탈출기는 무산되었다고 합니다.